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3장 말씀, 네, 전도서 3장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교제하고 싶습니다. 3장 말씀은 굉장히 전도서에서 유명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여러 가지 인생의 때가 있다. 그리고 그 때가 정해놓은 하나님의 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곳에서부터 지혜를 배우고 있습니다. 결국 지혜는 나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보는 눈을 갖는 겁니다. 내가 이 세상을 내 뜻과 계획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때가 있어서 하나님의 정하신 그 날에, 그 때에, 그 시간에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하나님 놀라운 계획이 이 안에 스며 있습니다. 사람은 미래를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사람은 인생을 아름답게 꾸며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만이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13절에 3장 13절에 보면 사람마다 먹고 마시고 수고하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 2장 24절에 보았던 그것과 똑같은 구절 말씀이 또 여기서 반복되고 있는데 여기는 한 가지가 더 추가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도 우리가 일하고 수고하고 만나고 노력하고 얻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또 하나님의 이루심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말씀을 읽었는데 오늘 말씀도 동일하게 우리가 먹고 마시고 수고하고 노력하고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물이었다. 근데 그러한 선물이 어디 안에 있냐면 바로 오늘 하루, 이 하루 안에 들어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한날의 괴로움, 하루의 괴로움은 그날의 족하다. 하루라는 삶을 우리에게 굉장히 강조해 주고 계십니다. 불공평한 세상과 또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또 허무함만을 주고 있는 이 세상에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결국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창조를 하실 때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은 일을 마무리 지실 그리고 심판을 하실 때가 있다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라는 하루가 그렇게 소중하고 귀한 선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3장 16절에서 22절 말씀에 사람과 짐승이 똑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이유를 살펴보니까 운명이 같아 보이는데, 왜냐하면 결국 죽음 앞에서 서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결국 인간뿐만 아니라 짐승도 동일하게 다스리고 있는 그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정말로 헛된 인생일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3장 11절 말씀처럼 인간의 지식은 적절하지 않기에 전도서가 인생을 즐기라는 조언은 이상한 일이 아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에 적절한 시간을 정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짐승의 죽음과 우리의 죽음이 다른 이유는 하나님께서 때를 우리에게 특별히 적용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헛되고 헛된 일이 많은 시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짐승과 죽음을 맞닥뜨리는 똑같은 삶을 살고 있는 짐승과 다를 수 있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때를 계획해 놓으시고 우리를 그 삶을 인도해 주신 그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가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이 계획을 해 놓으셨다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또 저의 인생 포함해서 다 계획해 놓으셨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가 돼서 그 일을 하신 거고, 그때가 돼서 마무리를 지시고, 그때가 돼서 하나님이 어떤 역사를 일으켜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의 때는 어떤 때인가요? 지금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오늘이라는 하루입니다. 하루 안에서 하나님이 크신 때를 보여주시고 그 안에서 우리가 수고하는 것도 하나님이 정해주신 때, 또 노력하는 것도 기뻐하는 것도 그때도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신 이 때임을 기억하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에게 적절한 시간에 모든 것을 다 이루어 놓으시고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두려움 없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이 하루를 이 선물로 받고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에게 귀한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라는 선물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정해놓은 모든 때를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던지 죽던지 기쁘든지 슬프든지 어느 때든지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만족함을 누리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많은 일들 있을 텐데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용해 주셨고 하나님이 적절한 때에 보내주신 이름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누리는 오늘 하루 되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지혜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